예, Hi Mark, how's it going? 제가 다 할게요. 어, 마크 안녕, how's it going? 영어에서요, go가 진행되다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지내? 이 소리예요. 어떻게 지내? Good, 오케이. 좋아. I'm about to go see. 자, be about to 뭐예요? 뜻?
막 뭐뭐 하려 하다.
Good. 오케이. 막 뭐뭐 하려 하답니다. 자, 그 다음 뭐야? 난 막 뭐 가서 어, 보려고 해 이 소리인데요. 영어에서요, 뭐뭐 어, 가서 뭐뭐 하다 할 때 and를 갖다가 다 빼고 써 이렇게. 그래서 나 가서 볼 거야. The new superhero movie. 그 새로운 뭐야? 어, superhero movie. 뭐 슈퍼맨 정도겠죠. 아이언맨이나. 오케이. 영화 보러 갈 거야. Would you like to come? 너, 너도 오고 싶냐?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하죠. I'd like to. 아, 하고 싶어. But 그러나 midterms are next week. 왜 midterm이지? Final term이 아니라? 예, 중간고사가 다음 주야. 이- 이거죠. Midterm은 중간고사입니다. I should go to the library instead. 난 가야만 해. 어디에 가요? To the library. 도서관에 가야만 해. Instead 대신에. I wouldn't worry. 나 걱정하지 않을 텐데 이 소리인데요. 영어에 회화체에서 would 하면요. 쓰기 좀 뭐한데 껄이야 껄. 아, 나 거- 나라면 걱정 안 할 걸 이 소리야. 오케이? Too much. 뭐야? 너무 많이 걱정 안 해. 오케이? There's still plenty of time to study. There is 있다. Still 여전히 plenty of time. Plenty of 뭐야?
약간?
어머.
많은?
예, 많은 예.
많은.
예. 물어봐. 자, 잠깐 물어볼게요. 혹시 의심되는 거 있으면. 예, 많은 시간이 여전히 있어. To study 공부할. I'm not sure about that. 어, 나 확신할 수가 없네. About that. 그것에 대해서. 오케이. I spent too much time. 나 보냈어, 썼어. Too much time. 너무 많은 시간을. Hanging out. Hang out 뭐야?
어울리다.
네, 어울리다로 써, 배웠어요. 어울리다는 hang out with까지고요. 예, hang out 하면은 예, 여러분 뭐 친구들하고 이렇게 저, 뭐 놀러 돌아다니잖아. 예, 돌아다니다 뜻이야.
뒤에 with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친구들과 함께 뭐야 돌아다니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썼어 이 소리예요. Hang out. 오케이? Before our exams. 어, 자, 우리의 뭐야? 아이고야. 예. 시험 전에 어, 시험 전에 last term. Term이 뭐예요?
기간.
예, 기간이라는 뜻이 있는데요. 예, 뭔 뜻도 있냐면 예, 학기라는 뜻이 있어요.
학기.
그리고 부사로서 이런 뜻도 있어요. 학기에. 예. 영어에서 때를 나타내는 명사는 동시에 다 부사입니다. 즉 학교 되지만 학기에도 돼. 그러니까 지난 학기에 어, 우리 시험 전에 내 친구들이랑 어, 돌아다니면서 너무 많은 시간을 썼어. So 그래서 my grades. 어이구, 여러분 얘기 같은데요. My grades. Grade 뭐예요?
성적.
성적이 suffered 고통받았대요. 고통받았어. 이 소리입니다. 알겠죠? 어. 여러분 자, 저 주요 과목 잘 보시면 돼요. 너무 부담 갖지 마. 어, 사는데 뭐.
예. 그 다음. 자, 아, 죄송한데 쓸 거 있나요, 여기? 쓰실 거? 지워야 돼서. 지워도 돼요? 지웁니다. 지워요. 진짜로?
잠시만요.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예.
<laughs> 됐어요.
예, 쓸 거 빨리 쓰시고요.
잠깐만요.
예. 예, I see, 알겠다. Then, 그러면 I'll have to watch. 자, 뭐야? 나는 봐야, 어, 봐야만 할 거야. Have to 뭐해야만 한다죠? 오케이? 어, 이게 뭐냐면은 봐야만 할 것 같아 이 소리야. 봐야만 할 것 같아. The movie, 영화를 by myself. 자, 나 혼자서, 나 홀로예요, 저게. 어, 나 혼자서. Why don't you? Why don't you? 뭐야? 뭐뭐 하는 게 어때죠? 뭐뭐 하는 게 어때? Go 가는 게 어때? To the library. 화장실, 아, 화장실 간다. 도서실 가는 게 어때? With me, 나랑. With now, 지금. 오케이. We can watch. 자, 우리는 볼 수 있다. It, 그것을 together, 함께. Some other time. 어, some이 붙으면 거의 미래야. 미래, 나중에 어떤 다른 때에 함께 그걸 볼 수 있어. Well, okay. It's a good thing I brought my bag. 뭐야? 좋아. 어, it's a good thing. 좋은 것이네. 자, 내가 뭐야? 가져온 것은 이렇게 된 거예요. 예, 뭐냐면은 예, 가져 진주용법입니다. 어, 그것까지 알 필요 없고요. I brought my bag. 내 가방 가져온 것은 잘한 것이네. 이 뭐야? 아, 나 가방 가져온 게 잘했네. 이 소리입니다. 알겠죠? 어, 솔직히 내가 봐서 이거 안 나올 것 같은데 혹시나 만에 하나 나온다면은 딱 나올 거 하나밖에 없어. 뭐냐고? 요 부분 있죠. 다음 요 어, 여기 여기 이 부분이 되겠죠. 자, 마지막에 이 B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B가 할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하면 뭐야? Well, okay, it's a good thing I brought my bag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네, 됐습니다.